저 판을 나란히 해주면 이거 흙을 깔아줘. 물을 뿌려. 그래갖고 볍씨를 내려서 흙을 뿌려. 그래갖고 여기 이제 다섯 개씩 해서 여기 차례차례 개면.
사장님이다가 큰 소리를 빵빵 치시네.
아니,
아니 수가 말이야 돌아간 게 그래. 야, 이렇게 그거 얼른 앉아. 어? 자, 간다.
응.
좋은디요. 네가 말을 해야지.
아, 진짜 미안.
응.
끝에만 쉬지 않고 일하네.
여기만? 그렇게 여기가 제일 저기 힘든 데인다게?
가운데 놀고. <laughs>
어? 여기가 제일 힘든 자리요. 여기가 제일 힘든 자리예요. 어.
어?
이거 마지막이야?
아, 저
초록색 또 있어?
저거?
아니, 빨간색 말고 초록색.
없어.
없지?
어.
아,
마지막에 저거.
아.
이야.
이 자리가 쉬운 것 같아도 어지러워. 이 판을 계속 놔야 된게.
이게 가장 포인트예요.
이거 이거 걷어낸 나머지네요. 예. 이게 제일 어렵다고. 그러니까 삼 토제. <laughs> 안 어려우면 하토제, 중토든지. 이거는 찹쌀인 같구만.
아니, 못 사.
못살. 그럼 찹쌀을 했어?
총작 없어 못했어.
못 해야지. 그래갖고 저 모판이 며칠 만에 나가요?
삼 일.
삼 일. 그래갖고 논에서는 큰 거 가서
수요일 날 나가. 그건 한 유월 달, 오월 말부터
이거 해갖고 수요일 날 이제 논으로 나가야지.
오월 말부터 논으로 나가야지.
아이고, 유월 초부터 심어요.
예.
밥 두 그릇씩, 세 그릇씩 먹겠네.
응?
쌀 많은 게. 우리는 한 그릇 갖고 둘이 나눠 먹어. <laughs>
약간 쌀 많이 못 드세요.
못 드시, 아까워서.
아니요, 제가 가져가서.
가져가서 딸이 꿈이 그거 정답이다 하며 주문하고.
네. 광주 분들이 좀 많으세요.
오, 알고, 이?
네.
응, 응. 아니, 이렇게 딱 가게는 작아도 진짜 고급지게 하니까 기분 좋더만.
아, 정말요?
딱 대접받은 기분이야.
아이고, 감사,
<laughs>
예, 내 돈 갖고 먹으면서도 엄청 대접받은 기분.
감사합니다. <laughs>
응, 응.
다행이다.
자네가 힘을 빼갖고 영으로 밀어버려야 해. 최고지. 이건 뭐 배우는 거야. 어? 트럭 타도 초과초과.
난해하고 기술적인 것이야, 이거는.
그러니까요. 예.
눈치도 빨라야 되고.
그게 머리 없는 사람 여기서 못 하겠구만.
아, 예, 예. 그래. 다른 쪽은 좀 단순 작업이고, 이건 좀 끝이 중요해.
예.
네.
마무리도 엔딩은 요걸로 해서.
<laughs>
바로 열고 말도 많고.
말도 많고.
예. 그러면 좋아요, 구독 막 눌렀어.
주님, 주님. 아니, 한 번만 눌러야 돼.
예.
안 돼. 모자라 그냥 또 씹어봐라. 모지래?
누가로 말해, 이게.
한 모지래?
어려운 거.
좀 더 있어야 되겠다.
어?
얼얼러 얼얼러.
좀 더, 좀 더.
아, 똥구적 떨어지면 안 돼.
그게 어,
팔팔 더. 어허이.
야나마 그
그 참그. 아, 마무리를 잘해야지.
야, 걸렸어.
저쪽만 뭐라 하지 말고 자기 것도 잘해.
아, 저 마무리를 못해서 그래.
머리 쓰다 그랬어.
참 끝이 이러면은 정말 안 좋아. 삭제해. 이 영상 부분은 삭제.
<laughs> 아이고, 더 해요. 더 해야 되나?
어, 몇 개만.
아따, 저, 내 밑에 조수가 없어갖고 박자가 안 맞아버렸구만. 머리 쓰다가. 끝?
또.
엄마, 그만.
그만.
아, 그만.
머리 쓰다가 박자가 안 맞았어. 다 했네.
자,
아, 마지막.
끝.
이렇게만 이렇게
응.
야,
다 했어요.
이렇게
여기다가 나 비닐을 씌워. 그래 갖고 삼 일 뒤에 저 아까 논, 논에다가 이제 하나씩 깔 거지.
온도를 올려줘야 볍씨가 이제 촉이.
나란히. 응.
야, 아직 마무리 안 됐어.
응, 응, 응.
음, 한다.
이제 비닐을 씌워야 될 게. 어,
이 하얀 싹이 이제 여기서 보온에서 쭉 이제 파랗게 올라와야 돼.
어, 어, 어.
이게 중요해.
이제 비닐, 비닐 씌우면서, 에.
천팔백사십.
천팔백사십 개.
조금씩 마무리는 주인들이 하는 거야.
주인이
여기다가
아니, 짧아?
조금 짧은가 보네.
짧아?
아니, 한 번 더 치게 안 나서.
아이, 너무 뜨거우면 안 돼.
아니, 이러면 하면 된다고.
아니 그거 온다, 요거 온다, 어? 요거 온다. 그것도 한번 누르라고.
우와.
이쪽에는 우리 술 먹을 사람이 앉을라겠는데?
응?
저리 가.
저리 가?
응. 여, 여 우리 너희 앉으면 딱 맞아.
그래요? 너희?
어, 저리 가.
그래, 그러면 갈게.